여기가 방앗간, 왼쪽이 방앗간이죠?
그래, 여기.
있나? 문 열었나 모르겠네.
문 열어놨어지.
이거 그냥 주워온 거 그냥 말린 거죠?
또 담근 거잖아.
아, 물에 말렸다가
어.
또 담갔다 말렸다?
주워 가져와서 물에 담갔다가 또 말렸다가 다시 또 이제 또 다시 담근 거지. 심심해서 안 해줘. 답답하고.
껍질째로 그럼 다 빠는 거예요, 그냥?
껍질 때 빠지자고.
껍질 깐 거네.
깐 것도 있고요. 많은 건 안 깠어.
이거는 껍질을 깐 거네.
물이 들어가서 양이 배로 늘어났네. 안 터지려나? 추어탕이 바로 저기 보이네. 추어탕. 주차할 데가 있을라 모르겠다. 우리 여기서 보리밥 먹었어? 보리밥은 딴 데서 먹었지?
보리밥은 저기 있었는데 여기 하는가, 추어탕만 하는가.
안 할걸? 보리밥 안 해. 안 하죠? 생선국수밖에 안 하는데?
지금 안 나왔어?
이거 예전에 여기 밀가루 같은 거 발라서 하잖아. 이건 안 바른 거지?
안 맵나?
그 사람보다 내려오면 그 집안의 내력이
이건 또 뭐 하려고 그러는 거야?
조금 짧고.
이걸로 또 걸러야 된다고? 보여 이게?
뭐가 이렇게 안 돼요.
안으로 들어갔구만. 준비 과정이 너무 많이 걸린다. 바로 먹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. 묽게 타놓으려고 그러는 거야?
그 가는 것도 엄청 올라갔네.
아우야, 이거 몇 번 하려면 아주 공장을 차려야 되겠네.
이제 흔한 박수다.
아, 저 큰 데다가 걸러내서.
장가 있을 때도 햇빛을 봐서.
와, 묵 한 번 하기 힘드네. 이러니까 사람들이 안 해먹는 거지?
왜? 그럼,
그냥 사 먹으면 되니까. 왜 머리에 솔잎이 앉았어?
어?
엄마 머리에 솔잎이 앉았네.
그럼 이거 뭐야?
솔잎, 솔잎. 잠깐만 가만히 있어봐요. 가만있어.
장소가 삐뚤어.
뭐가 비틀어?
장소가 삐뚤어서 다라가 절로 수그러졌어.
그거 어때?
더 봐봐, 물.
꽉 찼어. 아유, 자세가 그렇게 돼가지고 허리 아파서 어떡해.
허리 아파도 할 수 있어.
그냥 이렇게 묽게 해야지 잘 걸러진다고?
그럼.
어떻게 요즘 여보저기?
어.
혼자 할 수 있어요?
어. 이건 그냥 퍼붓지 뭐. 이걸 더, 어.
뭐 짜는 게 아니구나.
물을 조금 더 타야 되려나?
아니야, 아니야, 해도 돼요. 그만 해도. 괜히 물만 너무 많이 하면 물통만 엄청나게 생기지. 저기도 있잖아. 예.
이거는 이제 아시 짜고 10원 거정 짜야 돼.
아니, 저쪽 거, 저거 양이 더 많은데 저거 언제 하려고 그래?
이거는 이제 여기다 받치고, 이건 여기다 해놓으려고.
저쪽 건 껍질째 깐 거라 건더기가 더 많겠는데?
많지.
망이 너무 고운 것 같은데?
어디 또 다른 데다 하면 또 수분이 또 나와.
아이고, 이렇게 해갖고 이거 지금 밑에 가라앉은 물 가지고 또 나중에 가루 만들려면 말려야 된다는 얘기 아니야, 이거.
그럼. 그러니까 안 말리고, 잘못 말리면 또 말리다가 쉬어. 언젠가 해가지고 누가 도토리가루 사라 걸러줬더니 쉬었다고 도로 갖고 왔어. 이게 차라리 안 말리고 냉동에 넣는 게 나아.
이거 또 한 번, 아니, 지금, 아, 그건 버릴 거야, 이제? 또 한 번 한다고?
아니요, 또 10원 해야 돼요.
빗자루를 한 군데 안 올려나?
응, 안 올라. 밑으로 잘 빠져. 막걸리, 막걸리. 아, 이거는 이제 2차. 아까 한번 걸러내고 두 번째 지금 또 걸르는 거예요. 이걸 세 번 해야지 이제 어느 정도 된다 합니다. 그냥 버리면은 여기 알갱이가 너무 많이 나가서. 미숫가루네, 미숫가루.
이대로 마셔도 되지 뭐.
뜰어서 어떻게 먹어 그걸. 삶은 거면은 안 뜰을 텐데.
오래오래 울크는 거라 뜨뜻 안 할게. 아까보다 쉽게 빠지지. 한 번 짜내서 거라.
이번에 이게 지금 많이 하는 거지?
응?
예전보다.
그전에는 내가 해서 팔기도 하고 했어.
팔았다고?
그럼 여기 희원네 옆집에 살던 이가 팔으라 해서 팔기도 했어.
시장으로 팔러 다닌 건 아니지 설마?
시장엔 안 가져가고 누가 해달라 하는 사람만.
아니, 이거를 밥 대신 먹고 살았다고?
내가 그려 밥 쌀이 없어서 그래서 부잣집 아들이 이제 군인 가는데 떡해서 미겨서 군인 보낸다고.
어릴 때?